2023년 10월 23일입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친정 엄마를 모시고 또 여동생과 함께 병원에 갔었습니다. 어저께 오전에 엄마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져서 오른쪽 광대뼈와 눈이 많이 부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어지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 모시고 MRI를 찍고 어지럼증 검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MRI상으로 머리 상태는 연세에 비해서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지럼증은 약을 받아왔습니다. 아버지, 참 엄마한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엄마를 오랫동안 연세가 있으신데 엄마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조금 더 많이 엄마한테 자주 찾아뵙고 엄마한테 신경도 많이 쓰고 또 엄마 아버지 두 분 계시는데 엄마 아버지 힘들지 않도록 반찬도 만들어서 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부모님을 등한시했던 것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연세가 많으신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생명책에 이름을 기록해 주시고 또 넘어지거나 해서 다리에 골절 입지 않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품에 가시는 그날 집에서 돌아가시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부모님이 살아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또 부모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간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